아,
형 근데 욕 안 해요? <laughs> 팔 년 삼 년도 할 거예요.
아, 근데 인생은 깜짝 놀랐어.
저 언제 거예요?
막 자동차 갑자기 차고 들어왔을 때.
근데 운전하면 다 욕.
내 목숨에 걸려 있는 건데.
아, 창문 내려봐. 야, 야, 창문 내려봐. 이러면 창문 내려서 걸치면서 안녕하세요.
야, 생각해봐. 너 내가 갖고 다니는 것 중에 제일 비싼 거야, 차가.
집은요?
어?
아, 가족은?
집은 내 거 아니야. 엄마 거야.
이거 할 말 없다.
아니, 내가 끌고 다니는 거 중에 내가 갖고 다니는 거 제일 비싼 건데.
내 돈으로 샀어요.
내 돈으로 사지.
원래 첫 차는 부모님이 뽑아주셨잖아요.
그렇게 엄마 등골 먹고 싶지 않은데.
저 아빠가 면허 따면 뽑아주나 했는데 첫 차.
너네 집은 잘 사니까 그렇겠지.
못 살아요.
우리 집은 엄마의 등 오 번 척추와 육 번 척추가 지금 지탱하고 있어가지고 내가 조금만 잘못하면 엄마가 등 척추 붕대 이걸로
나는 크면 엄마 아빠한테 다 갚지 나는. 내가 못 살아도 엄마 아빠한테는 갚아주고
전에
내가 거지같이 살아도 엄마 아빠한테
왜 얘를 보냐? 내가 이렇게 설명했는데 그치?
아, 힘들어, 진짜.
내 건데.
동훈아 조심해. 찍고 있으니까 이거.
네.
수원아, 나 이거 한번 쓸게.
아니야, 하지 마.
아,
자,
아, 왜 이렇게 무겁냐?
에이피와 피씨가 에이피와 피씨가 이 대 일의 비율을 갖고 있어.
얘, 얘도
그리고 비큐와 큐씨가 이 대 일의 비율을 갖고 있어. 그럼 에이비씨가 에이비씨가 삼십육일 때, 이건 전체 삼십육이잖아. 그럼 전체적으로 나눠져 있는 걸 먼저 확인을 해야 된다. 어떤 거야? 이게 전체적으로 나눠져 있어? 이게 전체적으로 나눠져 있어? 에이큐야, 큐피야? 에이큐. 그치? 그럼 에이큐를 먼저 보는 거야. 에이큐로 나눠져 있는 게 이렇게 이 대 일로 나눠져 있어. 그럼 전체 중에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거는 요만큼이에요. 맞지? 그래서 요만큼이니까 그러면은 먼저 여기서 얘를 구해줘야 돼? 얘를 구해줘야 돼? 넓이를 일 번을 구해줘야 돼? 아니지. 이 번을 구해줘야 이 번을 구해서 한 번 더 계산을 해줄 거 아니야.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돼? 전체 삼십육에다가 곱하기 얼마? 비율이니까 몇 분의 몇?
그렇지. 그렇지. 삼분의 일. 그럼 약분 해주니까 삼, 이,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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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육, 백십이 곱하니까 얼마? 이십사가 나오죠. 그럼 에이큐씨는 이십사의 넓이를 가지고 있어. 그러면 이십사에다가 곱하기 몇 분의 몇을 해줘야 돼? 그렇지. 삼분의 일이지. 삼, 팔에 이십사. 따라서 얼마? 팔. 그렇지. 팔 제곱센티미터가 되겠네. 그리고 넓이니까 제곱 써줘야 돼. 알았지? 너 제곱 안 쓰면 내가 제곱 표시하라고 해놨어. 이거 뭐야? 이 두 개인 거야 그냥? 한번 보자. 이거 또 나온다고 했지. 이거 그리고 이거 나랑 똑같은 거 하나 더 낸 거야. 알지? 이럴까봐 한 번 더 내줬어. A, B, E, A, B, E와 이 녀석과 이 녀석과 넓이가 같은 애 누구 있냐? 라고 물어봤어. 그럼 어떻게 같아야 돼? 밑변이 같고 높이가 같은 애가 넓이가 같다고 했잖아. 그러면 이 녀석의 밑변을 누구를 보면 돼? 밑변이 누구야? B, E, B, E, B, C, A, B, E잖아. 이 삼각형. 맞지? 이 삼각형에 붙어있는 이 E랑 같은 애 누구야? 이거 평행사변형이기 때문에 B, E, C? 아니야, 이거 반 나눈 게 아니야. 밑변이 같고 높이가 같아야 된다 했어. 이 삼각형은 높이가 이만큼이잖아. 그러면은 얘도 높이가 이만큼인 애들을 찾아야 돼. 누구야? 밑변이 같고 높이가 이만큼인 B, E. 그렇지. 이, 이, 이 삼각형이 평행을 갖게 되는 거야. 그럼 일 번은 누구? 삼각형 B, D, E, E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삼각형 B, E, D랑 삼각형 누구랑 같은 거야? 삼각형 A, B, E랑 같다고 했지. 그럼 삼각형 B, E, D랑도 하나 똑같이 찾으면 돼. 밑변을 누구로 보면 돼? 이 녀석의 밑변으로 보면 돼. 그럼 이렇게 해서 나오겠지. 이거나 이거나 밑변이 같고 높이 또한 같으니까 삼각형 얼마? B, D, D가 되는 거야. 그리고 또 삼각형 또 B, D, F랑 같은 애가 또 있네. 밑변이 같은 애 또 두 개 있네. 이 녀석이 밑변이 같네. 그리고 심지어 이렇게도 평행하네. 그럼 높이가 이것도 같네. 그래서 삼각형 A, Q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같다는 걸 알아둬야 되는데 너 지금 하나도 이해 못했지. 맞지?
파이팅!
그러면 삼각형 A, B, D와, 아, A, B, E와 같다는 이 설명이야. 그래서 B, F, B, A, B, A, F 이 녀석과 이게 십육이래. 그리고 이씨에프, 이씨에프 이 녀석이 팔이래.
계속 무는 거야.
그러면은 에이비이의 넓이가 얼마야?
십육.
되는 거야. 이, 이런, 이거를 알기 위해서 이거 모르겠으면은 그냥 삼각형 이렇게 생긴 문제 나올 때 이 삼각형이랑 똑, 똑같다는 애들 찾아놔 빨리. 그렇게 해서 하는 거야.
내가
아, 이거 십이가 쓴 거야? 십이가 쓴 거야?
네.
알아서 푼 거야?
아니 근데 풀었는데 채민
어, 민찬이.
비비씨가 육십이잖아요.
삼촌 따라가.
이거
어, 물 먹으러 옮겨?
여기가 이십.
음, 음,
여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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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 여기 사십 그리고 빼면
음, 음.
에? 이거 풀었는데?
혹시 나랑 똑같이 풀었나?
뭐야? 아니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비율 쓰는 거예요, 여기. 잘했어.
잘 구했지.
그러면은 여기가 사십이고 여기가 이십이야. 그러면은 사 대 이의 비율을 갖고 있는 거지. 그러면 여긴 똑같이 이십이야. 근데 이거 뭐야? 비약 일. 즉, 더 이상 가장 간단한 자연수비로 나타내면 어떻게 돼? 사 대 이가? 몇 대 몇이야?
아, 엑셀을 챙겨놨구나.
뭐로 나눠줘야 돼? 사 대 이가.
이.
그렇지, 이로 나눠주니까 사 대 이, 이 대 일이야.
일 대 이.
그렇지, 이 대 일이 돼. 그럼 이가 이십이야. 그럼 일은 몇이야?
영. 일.
이 대 일은 몇 대면? 이십 대 X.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과 같다. 그럼 얼마야? 이십은 몇 X?
대충 생각하면 돼?
이, 이 X.
때리다.
분하니까 X는 따라서 얼마?
사과를 보내주고. 십.
그러네. 음, 푼 거야?
몰라.
이거 풀어줘. 뭔가
내가 써, 내가 써 그래?
비율 어, 에이비.
근데 저 비율 문장 때문에 아까 넘어가는
그래서 내가 그걸 넘어간 건데. 이거 또 남았네?
하자, 빨리.
한번 이거 해봐.
알아서. 십 번 먼저?
응, 십 번 먼저 해봐. 지금 알 때 빨리 해야 돼.
와.
이십육
올리고 있는데 하고 이게 대가리
<laughs>
태규 형님, 재민이 형 불러줘. 민찬이, 민이, 빨리 가. 자, 은정, 미경, 서영, 예성, 일 번.
일 번. 이건 민영이네. 나야?
민혁.
다시 봐, 다시 불러봐.
서영, 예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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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성아, 여기 서영이 이모랑, 이모랑, 여기 이모랑.
민영이었어? 아, 민영이었어.
삼 번.
희찬, 훈유, 민혁, 근수.
현우가 계단 이용 안 하고 여기서 내려갈 정도면 너하고 몇 살 차이 안 나는 거야.
이거 뭐, 이 뭐, 이 뭐, 이것만 외워놔? 이거 하나만 외워놔도 열 개가 같다는 것만 외워놔? 딴 거 풀어. 비율은 와서 가르쳐줄게. 좀 쉽지 뭐 쉽지. 좀 못 보면 안 바꾸면 되지.
잘릴 거예요?
아니, 내가 못 가르쳐줘. 뭐 운이야, 이씨. <laughs>
예성이 알려줘.
형님 전승 가야 돼요. 네.
네.
비율, 비율.
물은 저쪽에 있어. 저쪽 저쪽에 물 많아.
사각형 가로 높이.
마사지까지 오니까.